때는 바야흐로 2022년 모든 가요 장르를 통합하여 처음으로 발표된 한국 가수 평판 순위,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부자의시간TV.
먼저 100위권에서 30위권에 속해 있는 가수분들입니다. 이 순위가 궁금하신 분들은 화면을 잠시 멈추시고 확인해 주시고요. 본격적인 순위는 30위권 이내부터 시작합니다. 부자의 시간이 중장년층을 위한 채널이다 보니 구독자분들이 좋아하시는 분들 위주로 조금 편파적으로 소개해드립니다. 이 점 양해 부탁드리며 젊은 분들은 아이돌 차트를 참조해주세요. 60위에 올라온 대한민국 트롯의 역사, 영원한 트롯 가왕 나훈아. 48위 내일은 국민가수 심사로 나온 여성 디바 백지영도 보이네요. 45위에는 이제는 중장년층도 좋아하는 고정 심사위원 동방신기의 김준수. 국민가수가 낳은 또 다른 색깔의 뮤지컬 스타 고은성. 저희 와이프도 참 좋아라 하는 분이죠. 내일은 국민가수의 갸냘픈 보호 본능의 미소년 역도선수 이병찬이 41위에 올라왔습니다. 무대 공포증으로 힘들어하던 과거를 극복하고 다시 부활한 브로맨스의 박장현이 38위. 이제 30위권에 위치한 분들입니다. 전 장르의 모든 가수들 중에 진입한 순위이기에 상당히 치열한 경쟁이 있었음을 알려드립니다. 트롯계의 아기 치타, 미소년 같은 외모에 연기와 댄스까지 못하는 게 없는 실력자 김희재가 26위를 차지합니다. 트롯계의 신사, MC와 예능까지 신세대 트롯계를 이끄는 리더십 넘치는 큰형님 장민호가 18위. 신흥 여성 트롯계의 독보적인 장인의 면모를 보여주고 있는 한이서린 전설의 목소리 송가인이 16위. 내일은 국민가수가 낳은 신선한 뉴페이스, 노래하는 음유시인 솔로몬도 선택했을 것 같은 남자 이솔로몬이 14위. 이제는 노란 삐약이가 아닌 어엿한 신사의 향기를 물씬 풍기는 신동, 코로나도 거뜬히 이겨내고 돌아올 것입니다. 12위 정동원 파이팅! 이분은 왜 지금까지 무명으로 살아오셨을까요? 감성 깊은 목소리로 온 국민을 위로받게 만든 우승자 박창근이 11위입니다.
싱어게인의 인기에 이어 이제는 청소년들까지 접수해버린 실력파 싱어 이무진이 10위. 트롯만 잘하는 그가 아니다. 예능 MC 방송계를 슬금슬금 접수해 나가고 있는 야무진 진또배기 이찬원이 최종 5위에 올라왔습니다. 여성 음원계에 누구도 대적할 수 없는 왕좌에 오른 그녀, 나이 불문, 국적 불문, 사랑을 독차지하고 있는 아이유가 4위. 방시혁이 낳은 대한민국 최고의 글로벌 스타 아이돌 방탄소년단 BTS가 3위를 차지합니다. YG의 딸, 이 시대의 최고의 여성 걸 크러쉬 아이돌 블랙핑크 2위. 1위부터 3위까지 모두 근소한 차이였지만 대한민국 전체 가수 순위에서 대망의 1위를 차지한 주인공은 한국 국민들을 트롯 홀릭에 빠져들게 만든 히어로 임영웅이 올해 첫 한국 가수 순위 1위의 영광을 차지하였습니다. 모든 가수분들 축하드립니다.